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슈비 TV.
너구리들 TV
우리 귀여운 친구도 인사할까? 안녕하세요. 에스키모 성운으로 출동.
전투 개시.
어우 추워. 에스키모 성운. 역시 추운 거라 펭귄이 나오고 있고요.
에스키모, 에스키모, 에스키모가 뭐예요, 근데?
에스키모는 이렇게 추운데 지내는 이런 그 사람들을 에스키모라고 하는 것 같아요.
공격! 공격! 얘 하나만, 잠깐만.
기억이 안 나네. 국어사전을 보면 되겠지? 오, 자, 슈슈야 빨리 고방을 많이 뽑아줘야 돼. 빨리 이러면 성부당해. 고방 왜 안 뽑았니? 우리 슈슈비 선수 고방 안 뽑아서 성 지금 엄청 나가고 있어.
알겠어요.
위험해.
공격! 오케이.
슈야 이렇게 하지 말고 고방을 계속 뽑아주세요. 우리 고방 안 뽑는다고 댓글에 많던데. 자, 고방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자, 이번 크로노스도 한번 뽑아줄까? 역시 배리어 엄청나네요.
때려, 때려, 때려.
배리어 브레이커 공격 한 번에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지갑 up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누구 뽑아줄까?
75. 강모!
강무 출동.
아, 강모.
강무 공격력이 계속 좋죠? 자, 고방을 계속 뽑아주고, 말씀드린 순간 에어리얼 엄청 나왔고요.
오, 안녕.
와,
이렇게 쉽다니.
와, 너무 좋아요. 지금 크로스에 정지가 잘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누구 뽑아줄까요?
오, 그 다음, 송골매.
빨리 송골매 출동. 굉장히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드드드드드드드.
흑표도 뽑아주고요.
자, 또 누구?
흑표, 엠마.
또 엠마 출동했고요. 자, 에스키모 성공 잘 밀고 있습니다.
너무 센데요?
완전 승리!
와, 완전 승리! 강무까지 살아있다.
조자판 에스키모까지 강무도 살아있고. 자, 출동 캐치아이 성훈으로 출동!
성운, 뜨뜨뜨뜨.
캐치아이. 자, 캐치아이가 어떤 성훈이, 오! 눈이 세 개가 캐치아이구나. 오, 나방이 날아다니네.
라길!
자, 라길 친구가 버텨줄 것인가? 자, 고방 더 뽑아주세요, 일단. 자, 욕심 부리면 큰일 납니다. 우리 성부 나갑니다. 자, 이제 돈 모아야지, 기다려. 자, 얘네들이 싸울 동안. 아니. 레벨 낮아, 레벨 낮아. 당합니다. 라길이 잘 싸워주고 있어요. 자, 고맙다. 그동안 고생했다. 이제 스톤헨지가 나왔기 때문에 라길 천사 나왔으니까 라길이 또 나와줘.
공격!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친구는, <laughs> 아니, 그 친구.
다음.
매직 캐릭터 하나 나와줘야죠.
멈췄어.
우리도 멈춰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친구는 또 레벨 높은 친구를 뽑아줄까요?
마리린.
마리린 좋죠. 자, 마리린 에어리언을 좀 잘 공격하고 오랜만에 출동한 마리린입니다. 물공격 받아라! 얍!
미스.
미스.
미스. 아,
자, 고머도 레벨 높죠? 글쎄, 야미도 출동하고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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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laughs> 야미를 정말 보고 싶구나. 자, 그 다음엔 메탈릭까지.
메탈릭!
자, 픽시즈 4총사 출동. 우리 메라라까지 하면 5총사 할 수 있는데 메라라 아직 레벨이 낮아가지고
어? 슬로우 보였어?
슬로우포였네. 이거 포 바꿔야겠다. 자, 좋습니다.
천둥 본 줄 알았네.
잘 밀고 있고요. 자, 좋아요.
고모!
<laughs> 자, 캐치아이 성운 잘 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그냥 끝낼 것 같습니다. 뭐가 튀어나오지 않는다면요.
팜, 팜, 팜.
자, 튀어나오지 않고 있네요. 자, 너무 좋습니다.
쿵.
<laughs> 무슨 표정인가요? 이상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가재.
자, 이렇게 캐치아이 성운 승리했고요.
전투.
달걀 성운으로 픽시즈 오총사 출동합니다. 자, 지구를 지키는 픽시즈.
근데 여기 달걀이 나오나? 왜 달걀 성운이지?
오, 잠깐만, 아무나 뽑지 말고 기다려. 성부하면 달걀이 지금 보이네요. 아, Aerial Barrier. 아, 굉장합니다. 자, 침을 삼키는 슈슈비 선수. 자, 먼저 라길 선수가 잘 배리어를 버텨주고 있습니다.
아, 라겔. 안 돼, 안 돼.
버텨!
오케이.
자, 적들이 엄청 나오네.
근데 물총포가 이거 뭐예요?
물총포 우리 쐈었나요, 지금? 제가 못 봤네요.
물총포인데.
자, 지금 이제 우리 이제 픽시즈 친구들도 계속 뽑아주고요.
물총포인데.
자, 메라라 출동!
메라라!
<laughs> 불꽃이 귀엽네. 어떻게 공격할 것인가. 우리 메라라 첫 출동이죠? 아, 아파해. 죽었어, 메라라.
뭐야?
<laughs> 메라라 죽었어.
물총! 미스? 미스가야, 여기서? 아, 근데 메라라 이거. 메라라!
메라라 한 번 더 출동. <laughs> 메라라. 메라라 이번에 맞아야 된다. 잘 싸워야 돼.
<laughs>
<laughs> 자, 메라라 엄청 귀여워요. 야!
미스!
미스 야미도 출동했고요.
야, 메라라!
메라라 엄청 귀엽다. 엄청 눈을 막 찔끗하면서 쏘네. 우와! 근데 배리어에 바뀌었어. 자, 메라라 또 두 명 출동.
메라라 2명! <laughs>
픽시즈들 다 나오니까 엄청 든든합니다. 픽시즈 5친구들.
와, 메라라. 아, 죽었어! 한 마리 더 나왔어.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다섯 아이가 우주 멀리 아주 멀리 사라졌다네.
아, 멀리가. 3명! 물총포! 붕!
이제 다시 용사되어 오! 오!
이게 뭐야?
후레 픽시즈맨. 후레시맨 노래. 오, 완전 승리!
완전 승리!
자, 이렇게 여기도 출건 조건 4,000원이에요. 똑같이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전투 개시.
호리 병박 성운으로 출동하겠습니다. 오, 끝났다. 아, 안 되겠다. 애들 좀 밀어줘. 아, 어렵다, 어렵다. 와, 너무 세다. 어떻게 하지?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롤링스톤을 바로 뽑는 거야. 그냥 기다렸다.
그거는!
어떤가요? 이건 먹힐 것 같나요? 얘가 때리던 말던. 자, 에너지 보겠습니다. 한 대 맞을 때 얼마씩 다는지. 오, 만, 2만. 오, 이 공격력 왜 이렇게 세? 빨리! 지금!
전원 출동!
가자! 롤링! 오케이, 오케이. 에이, 됐다, 됐다, 됐다.
전원 공격!
전환 공격!
좋습니다. 우리 롤링스톤부터 뽑는 전략이 그나마 지금까지 중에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당연히 성 에너지 안 달고 있고요.
롤링스톤!
롤링스톤 네가 다 죽여줘야 돼. 너밖에 희망이 없어.
롤링스톤!
오케이, 좋고요.
오케이! 우!
지금 굉장히 뚫고 나갑니다. 롤링스톤 전략 어떻나요? <laughs> 롤링스톤 전략.
여기 또 성 때리면 뭐가 나올까? 와, 근데 본보도 쌓여서 되게 세다.
보통 이 정도면은
멈춰.
우리 롤링스톤 전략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메라라, 마리린도 출동했고요.
마.
마리린 출동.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 사이킥 친구들도 많이 쌓여 있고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말씀하는 미스인데 방금.
미스 났나요? 자, 우리 메탈릭도 출동했고요.
설마 이게 끝인가?
자, 이대로 잘 깨나요? 와, 진짜 호리병박 이렇게 깼습니다. 롤링스톤 전략으로 호리병박 드디어 깼습니다. 어떤 전략이었는지. 자, 굉장히 좋은 전략이었죠? <laughs> 야, 완전 승리!
롤링스톤 완전 승리!
와, 진짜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기까지.
와.
자, 호리병박 성운 진짜 재밌었다.
네.
자, 우리는 계속 조금씩 성장할 것입니다. 계속하면은 잘할 수 있죠. 그리고 구독자님 중에서 엄청 좋은 고등학교를 가신 분이 있어요. 축하드리고요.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행복한 일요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